오늘의 스바알, 바로 갤럭시 스마트폰 기준으로 적혀있는 편안하게 화면 보기 버튼입니다. 요거 제가 생각할 때 저녁 시간대 스마트폰이나 어른들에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제 기준에서 말하고 저는 또 눈에 안 좋은 병이 있기 때문에 이 버튼을 자주 씁니다. 그런데 편안하게 보기 버튼이라 하면 어떻게 보이느냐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블루 라이트를 차단한 화면을 켜서 화면 색깔을 약간 누르끼리하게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상세 설명처럼 밤에 취침 전에 스마트폰을 쓰시는 분들은 밝은 불빛보다는 조금 더 누르스름한 빛으로 눈을 보호해주는 기능을 하고 있는 거죠. 또 나이가 있으신 분들, 또 노령이신 분들은 이 버튼을 키면 또 침침해서 잘 안 보인다 하실 수 있겠지만 이렇게 또 보시면 시간대도 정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꾹 누르시면 또 시간대 설정이 있기 때문에 저녁 시간에 맞춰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더 꾹 눌러보시면 설명처럼 아랫부분에 색 온도를 조절하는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눈의 불편감과 밝기에 대한 부담감이 있으신 분들은 또 색 온도를 조절해서 편안하게 스마트폰 시청에 도움을 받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스마트폰, 말 그대로 스마트한 휴대폰 생활을 도와드리고 있는 국내 최고의 설명 버러지 KT 모바일샵의 샘이었습니다.